제가 남자 변호사니까 남자분들이 많이 사건을 맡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희한하게 여자분들이 많이 오세요. 어떤 부분에 꽂히냐면 가스라이팅을 그렇게 해요. 여자분들 중에 결혼을 굉장히 일찍 하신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예, 나이 차이도 꽤 나는 남편 만나가지고 어린 나이에 결혼하면서 내 직장도 다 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사회생활을 해봤던 경력 때문에 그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굉장히 많이 해요. 너는 나 없으면 안 돼. 아, 네가 뭘 알아? 너 정말 알고 그렇게 한 거야? 너 벌어온 월급 다 줘봐. 내가 용돈 쪽으로 일, 이십만 원 줄게. 그리고 애기 교육할 때 너처럼 하면 망한다. 근데 그렇잖아요. 결혼할 때 뭐 스무 살짜리 아내와 결혼을 했어도 십 년 살았다. 그러면 이분이 삼십 대 됐으면 충분히 사회적으로 어떤 지위도 있고 본인의 삶에 대해서 주체적으로 살아갈 힘도 있는 거고, 또 한편으로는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당연히 더 잘할 수도 있는데 다년간의 시간을 들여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심리적으로 완전히 종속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혼 소송을 할 때 어떻게 되냐면 양 당사자끼리의 싸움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했던 소송 중에 이분이 이제 공무원이었어요. 그래서 자기 월급을 다 남편한테 주고 용돈을 받았었던 거예요. 근데 가-, 잠깐만 생각을 해봐도 이분의 월급은 한 삼백만 원 남짓이라고 쳤을 때 용돈을 거의 일, 이십만 원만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데 일, 이십만 원을 살 수가 없으니까 막 주말 같은데 야, 알바 같은 것도 뛰는 거죠. 그렇게 해가지고 근근히 살고 있는데 맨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남편이 아내한테, 너 이렇게 과소비 해가지고 어떻게 할래? 근데 쥐는 맨날 주식을 해가지고 까먹고 막 그런 사람이었어요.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까먹는 돈은 생각도 안 하고 자기 와이프한테는 용돈으로 일, 이십만 원 주면서 너 과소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. 근데 그거를, 그 얘기를 몇 년 동안, 십 년 동안 이렇게 들으니까 진짜 자기가 거의 노이로제 걸린 거예요. 요즘에 중고등학생, 초등학생도 한 달에 십만 원 쓰지 않나요? 물가가 비싸져서. 이분이 얘기를 할 때, 상담할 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아, 제가 과소비를 했어요. 아, 제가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계속 저한테 얘기를 해요. 그럼 저 미쳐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럴 때 저는 뿔뚝뿔이 나요. 열받거든요. 그러면 그 남편이 하는 짓이 굉장히 괘씸하잖아요. 사람 자체를 무슨 염전 노예도 아니고 그렇게 치는 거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 더 플러스 해가지고 가스라이팅 하면서 이제 물건을 집어던진다던가 어떤 악력을 쓴다던가 어떤 유형력의 행사를 하는 부분들이 많죠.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심리적 종속관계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되게 가슴이 아파요. 왜냐면 현실판 염전노예하고 다를 게 뭐예요? 내가 인간성을 되찾고 인간적인 주체, 내 인생의 주체로 살아가는 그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혼 소송을 할 때마다 제가 계속 멘탈 케어를 해드려요. 니네 남편 사회적으로 그렇게 잘난 사람 아니야. 너한테 어떻게 한다고 막 얘기를 해봤자 그 사람은 이 법과 제도 안에서는 그냥 일개 소시민일 뿐이야. 그러지 마시고 양 당사자니까 용기를 가지세요. 이 심리적 종속관계를 벗어나야지만 이혼을 끝나고 나서도 이 험한 세상 혼자 애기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이런 얘기를 꼭 드립니다.